리플, 과연 언제 매수해야 할까요? 혹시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장기적으로 보유하려는 분들, 구체적인 매수 타이밍과 핵심 가격대를 알고 싶으시죠? 오늘 영상에서 단기적 관점과 장기적 전략까지 숫자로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리플의 현재 상황을 짚어볼게요. 오늘 기준으로 리플은 약 2% 상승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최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하락세였다는 것. 하지만 리플은 나는 다르다 라는 듯 강력한 펀더멘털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은 약 2.3달러 수준에 머물고 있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2달러 부근에서 분할 매수 추천드린다고. 지금 왜 리플의 상승 가능성이 높은지 이유를 먼저 설명해드릴게요. 첫 번째, 소매 투자자와 기관 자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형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코인은 무조건 우선적으로 주목해봐야 한다는 거고, 두 번째로는 새로운 SEC 위원장이 친암호화폐 성향을 띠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리플과의 소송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커지겠죠. 세 번째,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소송만 해결되면 리플은 미국 시장에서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겁니다. 이게 가장 주목해야 할 포인트겠죠. 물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리플의 단기 및 장기 가격 예측입니다. 단기적 관점으로 볼 때 리플은 2달러 아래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허나 2달러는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말은 고래들이 이 가격대에서 열심히 매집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2달러 부근은 단기적으로 매수 타이밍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리플의 목표 가격은 2025년 말까지 10달러입니다. 왜냐고요? 친암호화폐 행정부의 출현, 그리고 리플 ETF 도입 가능성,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이 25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환경에서 리플 역시 10배 이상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저희 정보방에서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말이 있죠. 리플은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라고. 현재 2.3달러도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지만 2달러 아래로 하락하면 더더욱 강력한 매수 기회가 될 겁니다. 저희는 지금도 꾸준히 리플을 매수 중이고요. 여러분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계획을 세우신다면 분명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매수 매도 시점을 정확히 알고 싶으신 분들, 저희 코인스캐너가 사용하는 트레이딩 지표를 활용해보세요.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눌러서 신청해주시거나 위에 나오는 010-2555-6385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금전 요구, 후원 유도 일절 없습니다. 누구나 무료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꼭 도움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올게요. 코인스캐너였습니다.